네, 어머님이 1강을 마치고 이제 점심 먹으러 복도를 통해서 걸어갑니다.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런 영광을
이번 대로 말라고 데리고 왔노. 아이고.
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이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는 그날까지
한테 다 먹고는 안 되노.
하나님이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한테 다 먹고는 안 돼.
참왕으로 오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참왕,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신 참선지자,
이게 다 고해라. 아이,
나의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이 세상에 말씀이 육신돼서 오셔서
구제다, 구제라.
요한복음 19장 30절 다 이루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주인으로 영접한 우리 어머님에게도 축복이 가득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이용하여 주실 줄 믿고 오늘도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대단하다, 대단해. 어이구.
아멘.